하! 오늘 드디어 형들에게 제대로 된 복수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한번 제대로 조져볼게요. 바로 양초로 말이죠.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하! 제주 리얼 백년초 타르트 감귤 타르트, 여기다가 이걸 넣겠습니다. 봐주고. 와, 너무 정성껏 조지는데? 자, 이제 이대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형들 오면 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감쪽 같다. 하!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먹방! 자, 제주 리얼 타르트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년초 초콜릿 타르트. 와!
진짜 이 새끼 먹방 너무 못한다. 들어가봐.
아, 형, 진짜 이거 나 혼자 컨텐츠야.
하나 알려줘야 돼? 먼저 봐. 이거 했어 안 했어?
아, 진짜.
그리고 시청자들은 설명보다 먹는 걸 좋아한다. 그냥 맛있게 딱 먹고 그 표정, 어? 그런 걸 보여준단 말이야.
양 아까.
이런 고직 리액션 지금 2020년도야, 태영아.
형이 해봐, 형이 해봐.
잘 봐. 이런 고직 리액션 지금 2020년도야, 태영아.
형이 해봐, 형이 해봐. <laughs> 왜 먹방, 아, 빨리 먹방 리액션 보여줘. 아, 먹방 잘한다면서요. 아, 너 왜 그래, 형?
싸봤어.
형이 먹은 게 타르트라고 생각해?
야, 이빨에서 안 떨어져.
형, 유성이 형! 이거 양초야.
이빨에서 안 떨어져, 이씨.
맛이 어때, 형?
맛이 안 난다고.
<laughs> 형, 그래도 내가 형을 위해서 향초로 준비했어, 향초로. 입안에서 망고향 날걸, 망고향?
아, 개짜증나네, 진짜.
유성이 형, 유성이 형. 형이 첫 번째야.
그럼 또 말해.
<laughs> 두 번째는 누가 올진 모르겠지만 양초 많이 사놨거든?
두 번째는 누구 생각해?
도와줄 거야?
진짜.
<laughs> 가자고! 우리 촌놈들의 작업반장 촌놈들 지금 하시는 게 버터 녹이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고.
와, 진짜 빨리 녹는다 근데. 안돼, 고민이 형.
나 금방 나올게. 나 금방 나와, 금방 나와.
아, 형 회의해야 돼, 빨리 나와.
금방 나갈게.
지금 촬영할 게 산dom인데 빨리 나오라고.
어. 아, 알았어. 아, 쪼지마, 쪼면 더 안 나와.
아니, 회의할 때마다 똥을 왜 싸는 거야 도대체? 어? 나이 먹고 간략한 조절 하자.
야.
아, 힘주는 소리 들리지 말라고.
아!
야! 윤태영! 네가 한 거야?
뭐야 그게?
뭐야? 이거 줘.
뭐야?
야, 왜 돌을 던져?
뭐야 이거?
아, 이걸로 닦어!
아, 이걸 어떻게 닦고?
잘 돌려서 닦으면 닦여. <laughs> 이렇게 돌려, 돌려, 돌려. 겁나 돌려. 어?
아, 까불지 마.
빨리.
어떻게 이거?
아, 잘 돌려서 닦으라고.
아니, 닦을 수 있는데 내 거기가 이상해진다고 막힌다고. 아, 진짜 미안해.
그만해.
안 될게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닦아줘. 닦아줘. 나 뒷발 나갈게. 닦아줘. 빨리 줘.
하빈이 형, 하빈이 형, 다른 것도 다 이거야.
아, 구가 빨리 줘. 아니. <laughs>
Thank you.
잘 닦아.
이씨, 에바잖아 이것도.
화장실은 네가 주인공이야.
하빈이 형, 이걸로 닦을래? 이걸로 닦을래? 이거는 촉촉하고 이거는 딱딱해.
아니, 그니까 이걸 닦고 싶은데 이걸 못 연다고요. 이걸 못 열어요.
아, 열어. 소리 나왔잖아. 왜 못 열어?
아, 이렇게 붙여놨는데 어떻게 열어?
아, 힘으로 열어.
아, 이거 어떻게 열어. 야!
왜?
아, 열면 뭐야? 또 아니, 또 열어야 돼.
파스 닦고.
아, 씨.
아니야, 미안한데 이거 물 아끼게 이거 변기통 안에 넣어놔. <laughs> 벽돌보다 더 좋은데?
좀 나가서 보자.
형!
어!
닦고는 나와라 진짜로.
알았어.
신발이 말이나 되냐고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사람이 신는 신발이야? 신발이 어떻게 세 개? 꼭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해야 돼. 내가 다 하면은 어우, 좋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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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쓴다, 쓴다, 쓴다.
야,
얼음 넣는다?
다 보수공사 했습니다.
여기는 보수공사 안 되냐?
거기랑 여기 재개발 금지 지역. 여기 재개발 금지.
핸드폰을 왜 중고에서 찾아?
야, 아, 우리가 준비했어.
이게 뭐야 이게?
형 게임하려고 준비했어.
맞아, 형 키 170대라고 키 167이잖아. 깔창 이거 한 10cm 될 거야.
나는 이 신발에 깔창을 넣은 기억이 없는데. 촌놈이야?
그렇다.
내가 너에 대해 놀라운 건 이제 더 이상 뭐 숨길 의지조차 없구나. 아니 보통 다른 유튜버들은 뭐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딱 놓고 뭐 이렇게 딱 신발을 뜯으려고 하면은 들킨다 뭐 이런.
아니요. 아니.
아니 이따구로 할 거면 뭐하러. 야 이 뭐야 이 새끼들아, 이게 뭐야 이게.
아, 너무 예쁘잖아, 형, 진짜로.
뭐 할.
대구 너무 힘들잖아. 밋밋한 이거 누가 신발 너무 많이 신었어, 진짜로요.
형 GD도 이런 신발은 안 신어.
보통 넣을 거면 양쪽을 다 넣지 않냐 왜?
이거는 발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형님. 슬리퍼 느낌으로 신으시면 돼요. 슬리퍼 느낌으로 그냥.
나 이따 집에 갈 때 나 그럼 뭐 신고 가?
깽깽이로 가야지.
맞아.
맞아.
고객님 오른발이세요, 고객님.
이 말이에요.
왼발이세요, 고객님.
사이즈 맞는 거 사다 드립니다.
모든 신발 다 있어요.
아, 형.
아, 빨리 신어. 고객님 넣는 거 아니고 신으시는 거예요.
넣는 거 아니야? 아니, 넣지도 않아 이거?
신발 좀 벗겨드릴게요.
자, 선다 이제. 175 된다. 자, 하나, 둘, 셋. 다.
오!
형, 진짜 고맙다.
근데 고객님 신발 착용감은 어떠세요?
쉐시해요. 이거 겨울인데? 확실히 겨울인데 아직도 발밑이 뜨끈뜨끈하네요 이게.
이게 보온 효과 있어요, 고객님.
예, 촌놈이. 아, 이게 또 선물이 또 있네. 아니, 각질이 선물해 주시네요 이렇게.
정원이 너무 미안해가지고.
정원이 삐졌어.
형 버렸지? 뭐 색깔 그거? 그날 다 해버렸어.
준비했어. 신발 하나 샀어.
잠깐만.
또 신발 이거 무난하. 이건 진짜 패션 아무거나 문제가 없어.
잠깐만! 이것도 촌놈들 했지. <laughs> 이상해.
아, 아무 짓 안 했어. 형 이쁘게 잘 신고.
확실히 7만 유튜버가 되니까 니들이 마음의 여유가 생겼다. 예전에는 다 조지고 그냥 지 알아서 해라 이러는데.
얼른 신어봐. 한번 신어봐야지. 사이즈 맞나 봐야지. 사이즈 맞나. 사이즈.
잠깐! 이 새끼들 여기 또 뭐가 있지 이 새끼들 이거.
나 짜고.
좀 안 맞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 사이즈 정확히 265.
오케이, 맞아.
오케이.
내가 지금 양말 안 신어 좀
그래, 좀 아쉽다. 작아졌네.
괜찮아. 너보다 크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무난하다.
오케이.
근데 갈색 신발을 조졌으면 갈색으로 사오는 게 정상 아니야? <laughs>